자, 오늘 함께 나눌 본문 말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에 말씀 보시고 같이 봉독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일이 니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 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을 본문 중에 나온 문구로 주의 날이 도둑같이 라고 했습니다. 자, 베드로후서 말씀을 보고 있지요. 베드로후서는 베드로전서와 베드로후서, 베드로가 쓴 편지 두 개가 우리 성경에 들어있고요. 베드로전서는 박해의 고난을 주제로 하고 있고, 베드로후서는 이단의 도전을 주제로 하고 있다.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 관점에서 베드로후서를 쭉 보았고, 베드로후서는 세 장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3장 8절부터 10절까지를 본문으로 나누는 말씀이 베드로후서 3장의 베드로후서의 마지막 시간이에요. 베드로후서 3장은 이단의 가르침에 대해서 비판을 해요. 오늘 본문 말씀의 앞쪽에 나와 있는 부분인데 4절에 보면 그 이단적인 가르침을 대표적으로 써놓고 있는데 이런 내용이에요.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잔 후로부터 만물이 처음 창조될 때와 같이 그냥 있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예수님이 오신다는 약속이 왜 이루어지지 않느냐? 예수님 왜 안 오시냐? 우리 조상들이 계속 죽고 또 죽고 그렇게 시간이 지나가고 지금까지도 예수님이 다시 오시고 세상이 끝나는 게 아니라 창조될 처음처럼 그냥 있는 거 아니냐 라고 얘기한다는 거죠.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단들이 나타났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 후서가 이단의 도전에 대한 말씀이니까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교회 안에 있으면서 예수님이 다시 오지 않으신다는 그런 얘기를 하는 일들이 생겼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런 일이 생겼을까요? 복음의 기본이고 복음의 근본인데 말이죠. 배경을 봐야 돼요. 아, 예수님이 안 온다고? 이건 잘못됐네, 나쁘네, 이단이네 라고만 생각할 게 아니라 왜 그런 주장들이 나타났는가? 베드로가 이단적인 여러 가지 주장 중에 왜 이것을 구체적으로 기록했을까? 이걸 생각해보고 그때는 어떤 상황이었는가를 물어봐야 돼요. 베드로후서가 기록된 시점을 대략 주 60년 후반, 67년이나 뭐 요 정도로 보거든요. 그러면 초대 교회 시대죠. 교회가 생겨나고 한 뭐 길어야 30년이 됐을까요? 뭐 그 정도 되는 시기예요. 30 몇 년 정도 됐을 만한 그 초기이긴 한데 또 다른 관점에서 보면 처음 교회가 전했던 복음의 내용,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가 그리스도, 메시아, 구세주이며 그는 다시 부활, 살아나셨고 하늘에 오르셨다. 그리고 그가 다시 오실 것이다. 그때가 마지막 때다. 우리는 그때를 기다리며 살아간다라고 전했던 그 복음, 그 내용 가운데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 굉장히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아까 얘기했죠. 교회의 역사가 지금 몇 년쯤 됐다고요? 30년이 넘어갔어요. 교회 전체의 역사로 볼 때는 아주 짧은 시작이나 그때나 마찬가지로 초기지만 그 당시로 쫙 확대를 해서 보면 시작할 때는 예수님이 곧 오신다는 그런 기대가 교회 안에 가득 있었습니다. 이 곧이 어느 정도 곧이냐? 10년? 뭐 5년? 이 정도가 아니에요. 정말로 며칠 후일 수도 있고 몇 달 후일 수도 있는 정도의 곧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렇게 믿었고 그렇게 전했고 그래서 교회가 자기의 소유에 관계없이 모든 것들을 함께 나누며 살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한 해, 두 해, 시간이 30년이 흘렀어요. 이거 꽤 지난 거죠. 그때의 입장에서 보면 이제 예수님 안 오시는 거 아닌가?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말씀이 그런 뜻이 아니고 다른 뜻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기 시작했고, 아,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는 뜻이 아니야. 이런저런 다른 뜻이야 라고 해석하는 가르침들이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예수님의 재림의 지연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곧 오실 거라고 기대했던 예수님의 재림이 정말 기대했던 것처럼 곧 오시지 않고 30여 년이 지난 그 당시에도, 아니면 지금 우리의 입장에서 보면 지금까지도 예수님의 오심이 늦어지고 있는 게 아니냐라는 생각이 들 때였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얘기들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본문으로 읽은 내용을 보면 9절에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처럼 더딘 게 아니다. 뭐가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게. 아니, 예수님 다시 오신다면서 왜 이렇게 늦게 오시는 거야? 오기는 오는 거야? 라는 질문에 대해서 베드로가 대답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곧 오시는데 예수님이 능력이 없어서 못 오시거나 안 오시는 게 아니다. 이것은 복음의 전파됨, 사람들의 구원이 늦어지는 것만큼 주님께서 그때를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에 시간이 지연되는 것이다 라고 답을 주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 본문에 나온 이야기 하나하나, 구절 하나하나, 단어 하나하나들이 의미가 있고요. 그렇죠? 그 당시 교회에 어떤 도전적인 생각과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조금 그림이 떠오르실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다시 오심, 예수님의 재림, 마지막 날, 심판의 날을 이야기하면 뭐라고 머릿속에 떠올리게 되나요? 시간으로 얘기할 때 반드시 오신다, 분명히 오신다, 언젠가 오신다. 그런데 그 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른다. 이게 떠오르죠. 근데 똑같아요. 이 당시의 성도들도 주님은 오시는데 언제 오시는지는 모른다. 똑같은 생각을 했지만 그래도 기대하기로는 멀지 않은 곧 오실 것이다 라는 기대를 가졌었고, 그 곧 자기들 생각에 곧에 오지 않으시니까 어떻게 된 건가 하는 의문이 생겼고 다른 이야기가 시작됐다는 거예요. 교회는 거기에 대답했어야 했고, 그 대답들을 우리가 신앙의 유산으로 받아서 우리는 그 이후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말은 같지만 믿음의 형태가 조금 다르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의문에 대해서 베드로가 대답을 해줬고, 아까 뭐라고 했죠? 예수님은 못 오시거나 안 오시는 게 아니라 지금 당장이라도 오실 수 있지만 구원받을 사람들이 구원받기까지 기다리고 계신 것이다. 바꿔 말하면 뭐예요? 믿지 않는 너희들에게 기회를 주느라고 시간이 지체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의문과 문제에 대해서 중요한 전제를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딜레마잖아요. 예수님은 곧 오신다는 약속을 분명히 하셨고 성경 말씀에 곧 오시리라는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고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도 역시 예수님은 곧 오신다고 하셨다라고 얘기하는데 사람들의 생각에 곧은 적어도 며칠, 길면 몇 주, 아니 조금 더 참으면 몇 달 정도지 이게 1년, 2년 넘어가기 시작하면 곧이라고 하기에는 안 맞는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말하는 게 있습니다. 8절에서 말하는 게 우리가 정말 많이 들어봤고 익숙한 말씀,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라는 말을 베드로가 하는데 이건 시편에 나온 말씀을 인용한 말이에요. 이 구절 그대로는 아니고 그 말씀의 뜻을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이 표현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될까요? 자, 베드로가 이 말을 하고 있는 의미가 무엇일까를 파악해야 돼요. 지금 제가 도입하면서 얘기했던 그 당시 교회의 상황과 예수님이 곧 오실 것을 기다렸는데 오지 않음과 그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의문과 의심과 잘못된 또 다른 해석들을 하고 그것을 가르치기 시작하는 상황 아래에서 이 얘기를 왜 할까? 그걸 생각해 보면 이 말의 구조를 보게 돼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만약에 이 두 가지를 다 쓰지 않고 하루가 천년이다 라고 말하면, 아, 하나님은 하루가 천년이니까 하나님이 곧이라고 하실 때는 천년 안에 오시면 이거는 하루에 오시는 거야 라고 대입을 해서 말할 수 있는 게 되는데 그렇게 말하지 않죠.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이건 무슨 말이에요? 이쪽으로도 이렇고 저쪽으로도 그렇다. 한쪽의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건 기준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기준이요? 사람이 생각하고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시간에 대한 기준이 예수님, 하나님의 차원에서는 그게 그렇게 이해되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를 말하고 있어요. 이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말, 베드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하나님의 시간은 사람의 시간으로 할 때 하나님의 하루는 사람의 천년 혹은 사람의 하루는 하나님의 천년 이렇게 될 수 있다. 이런 시간 개념이 아니라 사람의 시간 개념으로 하나님의 시간을, 예수님의 시간을 그렇게 판단하는 것은 맞지 않는다라는 아주 중요한 전제를 깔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고 이렇게 이해를 해야 그나마 곧 오겠다고 하신 예수님의 약속과 기록된 말씀이 거짓이 아닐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말로 이렇게 표현을 해준 거예요. 근데 이걸 잘못 이해하면 어떻게 돼요? 성경 말씀에 베드로가 말하기를 하나님께는 하루가 천년이고 천년이 하루라 라고 얘기하니까 아, 잘 됐다. 성경 말씀 창세기에 천지창조에 관한 말씀을 보면 하루에 뭘 창조하시고 또 다음날 하루에 뭘 창조하시고 아니 모든 우주를 6일 만에 창조하셨다고 말씀이 나오는데 그게 조금 잘 이해가 안 된다. 아, 이 말씀을 보니까 하루가 천년이네. 하나님의 하루는 인간의 천년이니 천년 동안 만들고 천년 동안 만드시고 만드시고 이렇게 했나 보다. 그 하루하루라고 기록된 말씀들이 사실은 6,000년 동안 창조하신 거 아닐까? 라고 대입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란 얘기예요. 이 천년이 하루, 하루가 천년, 이거는 사람의 기준으로, 네가 생각하는 시간의 기준으로 주님의 말씀을 판단하지 말라는 의미로만 받아들이면 되고요. 그런 식으로 문자적으로 적용하는 것은 엉뚱한 해석이 돼요. 그렇게 이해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상한 얘기로 바꿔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나누고 싶은 게 있는데 오늘 말씀 되게 중요한 말씀이라 그래요. 이렇게 예수님이 다시 오시지 않는다라고 말하고 가르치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단 얘기잖아요. 만약에 그렇게 살아가고 있던 사람의 인생에 어느 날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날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예수님 안 오셔. 말씀은 그렇게 하셨지만 그게 그런 뜻이 아니야. 정말로 다시 오시고 이 세상이 끝나고 종말이고 그런 거 아니야. 우린 그냥 계속 살던 대로 사는 거야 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주님이 오십니다. 오늘 말씀에 그 상황을 표현하는 얘기가 나와요. 그야말로 생각도 못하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우리 집에 도둑이 들어온 것처럼 깜짝 놀라게 되는 거죠. 놀라는 게 끝이 아니죠. 예수님이 안 오신다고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말하면서 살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오셨어요. 그럼 망하는 겁니다. 잘못된 가르침을 사람들에게 말하고 생각하고 그 기준으로 살고 있었으니 구원받는 인생이 못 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망하는 거죠. 자, 성경에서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을 도둑같이 올 것이라고 표현하는 게 사실 굉장히 독특합니다. 우리는 이 표현을 자주 들어서 와, 깜짝 놀라게 예상 못했을 때 정말 깜짝 놀라게 오시는데 아무도 모르게 그렇게 오시나 보다, 뭐 이런 나름대로의 느낌을 가지고 있을 텐데요.
이 말씀도 역시 잘못 이해하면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이 도둑같이 온다. 아, 주님이 도둑이라는 얘기인가? 그런 얘기가 전혀 아니죠. 도둑같이잖아요. 그리고 주님이 도둑같이 온다는 게 아니라 주님이 오시는 날이 도둑같이 온다는 얘기죠. 예상하지 못했던 때에 전혀 그것과 관계없이 생각 없이 살고 있던 그 인생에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이 닥치게 된다는 거예요. 이 말씀하고 잘 어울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가 있어요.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열 처녀의 비유 이야기입니다. 결혼을 하게 돼서 신랑을 기다리는 10명의 처녀, 아마 신부의 친구들이나 들러리나 뭐 이런 사람이 될 거예요. 그 사람들이 기다리다가 신랑이 오게 되면 그 결혼잔치에 참여해서 유대인들은 보통 일주일 정도의 잔치 기간을 갖는데 그 잔치에 참여하는 거예요. 기다리는데 어두워져서 등을 준비했습니다. 10명이었는데 5명은 기름을 넉넉하게 준비했는데 5명은 등을 가지고 나오긴 했는데 기름이 부족했습니다. 신랑이 늦게 왔고요. 신랑이 오는 시간에 보니까 많이 기름을 준비했던 사람들은 아직도 기름이 있는데 기름을 조금밖에 준비하지 않았던 5명의 처녀들의 등은 기름이 다 타고 꺼져 버린 겁니다. 나눠달라고 하니까 지금 신랑이 오니까 그럴 시간이 없어. 너희들 가서 빨리 사와 라고 해서 그 다섯은 기름을 사러 가죠. 그런 사이에 신랑은 도착을 했고요. 그리고 기름을 충분히 준비했던 10명의 처녀들은 결혼잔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결혼잔치의 문은 닫히고요. 기름을 사가지고 뒤늦게 온 5명의 처녀들은 우리가 기름을 사왔다고, 등을 준비해왔다고 문을 열어달라고 호소하는데 문은 닫히고 열리지 않죠. 이게 예수님이 비유로 얘기하신 말씀인데 오늘 우리가 나누고 있는 얘기하고 연결해 보면 딱 맞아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요. 상징적인 의미들도 많이 살아나고요. 도둑같이 온다는 얘기는 예상하지 못했던 때에 오는 거예요. 도둑이 주인이 예상하는 때에 도둑이 짠 오면 어떻게 돼요? 딱 잡히는 거죠. 도둑은 반드시 예상 못한 때에 옵니다. 사람이 없을 때 오거나 사람이 있어도 전혀 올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던 때를 노려서 오는 게 상식이죠.
자, 도둑같이 올 거라는 표현을 하는데 이게 깜짝 놀랄 거라는 표현도 되는데 또 다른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 좀 전에 얘기한 10명의 처녀, 5명의 지혜로운 처녀들과 5명의 그렇지 못했던 처녀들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면 또 다른 교훈을 떠올릴 수가 있어요. 그 때가 되면 예수님이 오시면, 신랑이 이미 오고 나면 시간을 되돌릴 수는 없다는 거죠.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상태, 준비되지 않은 상태로 있다가 주님이 오시고 나서 그 다음에 무엇을 바꾸거나 되돌리거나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때가 되면 문이 열리고 들어갈 사람이 들어가면 문은 닫히는 거죠. 시간을 돌릴 수도 그 앞에서 excuse me 하면서 나를 좀 봐주세요 할 수도 없다는 사실. 주님이 오시기 전에 믿고 구원의 길을 가야 된다는 사실을 비유로 상징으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님이 오신 후에는 늦은 거죠. 그때 준비하지 않고 있다가 신랑이 온 후에 기름을 준비하는 것은 늦는 것, 그것과 같습니다. 결국 잔치의 문은 닫히고 천국의 문은 닫히고 구원의 길은 우리에게 열리지 않게 되겠죠. 그럼 언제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주님이 오시기 전에 준비해야 하고, 주님이 오시기 전에 믿음으로 구원의 삶을 살아야 하고, 주님이 오시기 전에 하나님의 뜻대로 복음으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주님이 오시면 그걸 보고 아, 어떻게 어떻게 내가 지금부터 믿고 살겠습니다. 이미 때는 늦은 거라는 거예요. 주님이 기회를 주시고 돌이키기를 기다려 주십니다. 아까 말씀 중에 나왔죠. 어떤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늦게 오시는 게 아니다. 오실 수 있지만 기다리시는 것이다. 뭘 기다린다고요? 준비되어 있기를. 믿음으로 구원의 삶을 살아가고 주님이 언제 오셔도 맞을 준비가 되어 있기를 기다리시고 기회를 주신다는 거죠. 그 기회가 언제까지 있는 건 아닙니다. 영원토록 기회를 주시는 게 아니에요. 때가 되면 오십니다. 주님이 영원토록 기다리시는 게 아니고 준비는 미리 하는 것이지 닥쳐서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시험 보는 날 아침에, 시험 보기 직전에 책을 막 보고 책을 막 색칠하고 뭘 막 적고 그러는 친구들을 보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그 시간에 준비를 해보려고 하나라도 더 보려고 하는 노력이긴 한데 그 시간에 보면 얼마나 볼 것이며 그때 보는 것이 얼마나 기억에 남겠습니까? 다만 불안한 마음에 그 불안함을 해소하려고 하는 행동일 겁니다. 시험에 큰 도움은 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말씀 베드로후서 3장 말씀 전체를 통해서 베드로가 전하고 강조하고 있는 사실은 명확합니다. 주의 날은 반드시 온다는 사실입니다. 오지 않는다고 생각하고 사는 것은 어리석다는 말이죠. 이단들의 가르침이 주님이 오시지 않는다고 했었죠. 그건 어리석은 일이고 주님은 반드시 오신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조금 각도를 달리해서 말하면 우리가 사는 인생이 영원하지 않고 끝날이 온다는 사실은 너무나도 당연한데 그것을 잊지 말고 기억해서 살아있는 시간을 가치 있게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우리의 삶을 향해서 후회하지 않게 살라는 말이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이 오시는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기억하고 있습니까? 그런 생각에 비춰볼 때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삶의 태도는 어떻습니까? 본문 말씀에 이어지는 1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도 보면 아주 중요한 질문을 베드로가 던지고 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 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 우리에게 마지막 날이 있다는 것, 그때가 되면 돌이킬 수 없다는 것. 생각해보면 너무나 명확하고 단순하고 확실한 것인데 우리는 이것을 잊고 생각하지 못하고 다른 데에 마음을 쏟으며 살 때가 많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 사실을 기억하고 이 베드로의 질문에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기도하겠습니다.